예, 존경하는 육만 사천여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김성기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다사다난한 신축년을 뒤로하고 새로운 기대와 희망 속에 임인년 새해를 맞아 이번 임시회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국민 여러분께서는 지난 이 년의 기간 동안 예전의 소소한 행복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의 위대한 시민의식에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극복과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며 맡은 바 업무를 충실히 다하여 몸과 마음이 지쳐있을 공직자 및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고생하셨다고 격려의 말씀을 드리며 조금만 더 힘을 내시라고 당부를 드립니다. 악귀를 물리치고 복을 가져다 준다는 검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올 한 해 여러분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 열리는 제삼백사 회 임시회는 올해 군정 방향을 제시하는 주요 업무 계획을 청취하고 국민 여러분께 제시하는 소중한 회기입니다. 금년도에는 그 무엇보다 장기적으로 침체된 지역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 설계와 완성도 있는 사업 추진에 모든 역량을 모으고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지역만의 강점과 잠재된 성장 동력을 일깨워야만 현재의 불안과 위기의 시대에 위축되지 않고 희망찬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임시회 각 부서의 금년도 업무계획을 청취함에 있어 주요 정책이나 사업들이 올바르게 추진되고 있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국민의 행복을 위한 합리적인 대안이 제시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국민들의 얼굴에 웃음이 넘치는 행복한 가평군을 만들기 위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시하는 다양한 정책들을 발굴하여 추진하는, 추진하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주시고 모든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에 선정된 올해의 사자성어 중 많은 이들이 힘을 합치면 산도 움직일 수 있다는 의미인 중력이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저희에게 아낌없이 많은 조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대위기 극복과 국민 모든 분들의 일상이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드리기 위해 가평군 의회 의원 모두는 국민들의 소리에 하나하나 귀 기울이, 귀 기울여 듣고 호랑이처럼 예리하게 모든 방안을 살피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금년도에는 인사권 독립, 정책 지원 전문 인력 도입 등으로 지방의회의 역할이 확대되고 주민 주권이 한층 더 강화되는 새로운 자치분권의 시대가 열리는 해이기도 합니다. 가평군의회에서는 한층 더 국민이 주인되는 진정한 자치분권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제도 안착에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그동안 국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애정어린 관심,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변함없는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